아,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어, 저 좀비야? 그려, 좀비란 게? 잡아먹힌 거야? 내가 밑에서 본 놈도 저러고 있었단 게? 어? 폭동이라고? 뭔 폭동이여, 좀비인디. 일단 텔레비전 켜봐. 아, 지금 긴급 상황입니다. 전국에 폭동이 발생했습니다. 아, 여기는 지금 저희 집 앞인데요. 시끄러워서 나와봤더니 아! 어, 아이고, 이게 뭔 일이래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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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제 우리 죽는 거요? 연애도 못 해봤는데 억울해. <laughs> 왜 때려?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여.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더 차려야지. 그래 안 그려? 왜 전화가 안 된대? 일단 집에 좀 있어야 될 것 같은 게 먹을 것 좀 찾아봐. 몰라 이 새끼야. 씨. 한심한 자식. 집구석에 먹을 게 없냐. 일단은 기다려보자.